안녕하세요. 우재순 목사입니다. 어, 이제 함께 읽는 사도행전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의 내용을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의 내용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가 투옥되고 또 거기서 가이사랴라는 지방으로 다시 또 이송되었다가 거기서 다시 로마로 이동하는 내용이 마지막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의 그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이십일 장에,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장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서 투옥당하고 신문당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어, 이방 지역을 다니면서 모세를 배반하고 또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율법을 지키지 말라라고 그렇게 전했다라는 그 왜곡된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거기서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일어, 일어나는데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라는 오해를 받게 됩니다. 어, 바울이 이방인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유대 사람들이 성전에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갔다라고 그렇게 오해하게 돼요. 그 성전에는 이방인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에 이방인이 들어가면 성전이 더럽혀지는 건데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그러한 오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이 있었고 유대인들이 소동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소동이 일어나게 되자, 어, 로마 천부장이 나타나서, 어, 그 바울을 체포하게 되는 것이죠. 그 소요를, 소동을, 어, 정리하고, 어, 천부장이 바울을 데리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바울은 옥에 갇히고, 어, 그 과정에서 자신을 변론하는 내용이 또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모여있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원래는, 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박해하던 자다. 그런 내가 유대교의 경건을 혼란시키는, 유대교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일을 내가 하겠느냐라고 그렇게 반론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뒤에 보면 이십삼 장에 보면 또 산헤드린 법정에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앞에서 또 이렇게 변론하는 그런 내용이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어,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가 그 유대인들 사이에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어, 바울을 가이사랴로 천부장이 이렇게 이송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장 삼십이 절까지는 가이사랴로 이송되어서 투옥당하고 신문당하는 내용들이 거기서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유대인 지도자들이 총독, 그 당시 총독이었던 벨릭스에게 사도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십사 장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라고 그렇게, 어, 그 총독에게 고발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니까 이 사람은, 바울은 굉장히 전염병 같은 그런 사람이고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고 그 나사렛 이단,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그 종교를 이단이라고 치부하면서 그 이단의 우두머리다. 그래서 성전을 더럽게 하는 자다. 그래서 우리가 잡았다라고 그렇게 고발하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을 위협하는 존재라고 그렇게 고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소요하게 되면 그 식민지에 있는 그 땅이 혼란스럽게 되고 그러면 로마에도 위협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 바울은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다라고 하면서 그 유대의 지도자들이 총독에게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그 벨릭스 총독의 법정에서 그 아나니아가 고소했을 때 바울이 변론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변론의 내용은 또 이러합니다. 나는 경건한 유대인이고 그리고 내가 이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은 부활의 소망으로 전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부활의 내용은 구약 성경에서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오던 것, 이스라엘 너희가 잘 알고 있는 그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나는 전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변론합니다. 그리고 나는 성전에 올라가서는 전혀 문제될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라고 그렇게 변론하죠. 그 뒤에 바울이 이십오 장에 보면 벨릭스 뒤를 이어서 베스도가 총독이 되는데 베스도 총독 앞에서 이야기하고 또 이십육 장에 보면 아그립바 왕이라는 사람 앞에서 또 이야기를 하는 그런 내용들이 이십육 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까지 보면 이제 로마로 호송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바울이 사도행전을 보면 로마 시민권을 두 번 사용하는데 그 로마 시민권이 있었던 바울은 그 놀라운 권한을 어, 막 사용하지 않고 두 번 정도 내가 시민권자다라는 것을 밝히는데 그것은 첫 번째는 빌립보에서입니다. 감옥에 갇혀서 온갖 수난을 다 겪은 다음에 내가 로마 시민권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밝히죠. 그런데 예루살렘의 성전에 올라갔다가 이 앞부분에 다루었듯이 그 유대인들의 소란을 일으키고 또 천부장이 개입해서 바울을 잡았잖아요. 그때 바울은 그때 바로 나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다라고 그렇게 밝힙니다. 로마의 시민권이 왜 중요하냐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그 식민지 지역이나 로마의 지배를 받는 그 지역 법정에 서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법정에 직접 가서 서서 판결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활용해서 로마의 그 법정에 가서 황제의 법정에 가서 판정받을 것을 요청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로마로 가는 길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울 일행은 가이사랴에서 아드라뭇데로라는 배를 타고 이동하다가 어, 무라라는 곳에서 배를 알렉산드리아라는 배를 또 갈아타게 돼서 로마로 출발하게 됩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미항에 도착했는데 바울은 지금 시기가 안 좋으니까 좀 지내다가 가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그러나 선장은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무리해서 출발하게 되죠. 무리해서 그래서 항해를 하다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어서 표류하게 됩니다. 근데 그 멜리데라는 섬에 표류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바울이 뱀에 물리는 일이 일어나게 돼요. 근데 뱀에 물렸는데 아무런 일이 바울에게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이 신이다라는 그렇게 신으로 이렇게 불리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그런 일이 있은 후에 다시 이제 로마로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항해에서 바울의 신분은 죄수였죠. 그래서 바울이 하는 말을 처음에는 그 배에 있는 사람들이 듣지 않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좀 이따 가자. 지금 시기가 안 좋으니까, 날씨가 안 좋으니까 좀 더 머물다 가자라고 바울이 말했지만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음에는 뭐 아까도 말했지만 그 뱀에 물렸다가 어, 뱀에 물렸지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뭐 그런 모습을 볼 때 어, 로마로 가는 과정에서 바울이 가장 영향력 있는 그런 인물이 그 배 안에서 되죠. 어, 위기 속에서 바른 길을 제시하는 그런 인물이 바로 바울이 됩니다. 그런 이런 어려운 과정 가운데에서 바울은 드디어 이제 로마에 도착하게 되고요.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로마에 구금된 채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부분에 보면 두 해 동안 셋집에 갇혀 있었지만 그 셋집에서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달했다, 전파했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을 보면 처음에는 막 삼천 명이 어, 갑자기 세례를 받고 변화되고 하는 뭐 그런 놀라운 일로 시작했다가 마지막에는 셋집, 바울이 셋집에서 복음을 전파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로 끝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복음이 전파됐고 땅끝까지 전파되는데 그것이 바로 로마의 셋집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어쩌면 정말 초라한 그런 셋집살이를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복음은 땅끝까지, 로마를 통해서 땅끝까지 전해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땅끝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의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데 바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땅끝인 바로 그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느낀 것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 말씀의 능력들이 살아 움직여서 힘을 얻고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도행전 읽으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 마지막까지 댓글 참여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댓글에 참여하셔서 기프티콘도 받아가시고 또 어, 말씀을 읽으면서 어, 경험했던 그런 귀한 은혜들도 함께 나누어 주셔서 주변의 사람들도 함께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칠 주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